우리 시골에서 풀어서 키우는 수컷 강아지, 뭐 시골 똥개라고 하죠. 시골 똥개 풀어놓고 한 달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온 동네에 사는 모든 암컷 개, 암캐들을 싹 다 임신시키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모든 머신 하나씩 다 찍먹충하고 다니십시오. 네, 뭐 임신을 시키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아, 저 기구 너무 야한데? 맛보고 싶어. 자, 가나다라님 어서오세요. 30년 동안 운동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하기 좋은 운동이 있을까요? 일단 헬스장 가십시오. 네, 답을 알고 계시네요. 30년 살았다, 뭐 40년 살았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지금 생각나실 때 가십시오. 물론 이제 대표님께서 20대부터 헬스를 시작한 거랑 지금 30대 때부터 시작하는 헬스의 이런 가성비나 몸이 크는 뭐 그런 속도 확실히 다를 거예요. 20대 때부터 시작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그래도 그럼 뭐 평생 안 할 겁니까? 어차피 늙어서 운동 좀 할 걸 이후에는 나중에 무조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일단 헬스장 가시고요. 본인의 그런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 이제 멸치분들처럼 살을 찌우기 위한 목표인 그런 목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살을 빼는 게 목표인 건지, 약간 이런 거를 잘 구분을 하신 다음에 그 목적에 맞는 운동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가서 기구 눈에 보이는 거, 네, 처음에는 어차피 초보자분들은 딱히 분할 운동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신 하루에 다 조지시는 게 좋고, 어차피 분할을 해봤자 그 부위별로 자극을 못 줘요. 운동을 안 해보신 분들은 네, 뭐 가슴 근육, 등 근육 이렇게 나눠가지고 힘을 주는 걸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겉에 보이는 거, 아, 좀 재밌겠다 싶은 거 하나씩 시골에서 풀어서 키우는 수컷 강아지, 뭐 시골 똥개라고 하죠. 시골 똥개 풀어놓고 한 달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온 동네에 사는 모든 암컷 개, 암캐들을 싹 다 임신시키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모든 머신 하나씩 다 찍먹충하고 다니십시오. 네, 뭐 임신을 시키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게 기구 투어를 하시다 보면은 어차피 그것만으로도 이제 그날 운동 내 몸이 털릴 거야. 힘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 몇 개월 하시고 내가 좀 이제 가슴에 힘 주는 법도 알고 가슴도 좀 튕길 수 있게 되고 좀 중급자가 되시면 그때부터 이제 2분할, 3분할 이렇게 좀 나눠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지금은 나눠서 하지 마시고 그냥 아, 저 기구 너무 야한데? 맛보고 싶어. 이렇게 생각 들 때마다 그냥 가서 이 기구 했다가 얘 좀 질렸는데? 이번엔 저 기구가 좀 야한데? 가서 이제 좀 지르시고 그렇게 좀 시골 똥개 루틴으로다가 약간 이제 싸티충 하면서 이렇게 좀 한 바퀴 싹 순회 공연하십시오. 그게 무분할이야. 네, 무분할이 별게 아닙니다. 좀 이해를 하셨을란가 모르겠네요. 제가 뭐 놓친 채팅이 있나요?
뭔가 겉보이는 몸보단 건강해지고 싶다고요? 겉보이는 운동을 하다 보시면 건강해지십니다. 네. 뭐 겉보이는 운동은 건강하지 않다, 이게 아니잖아요. 물론 로이더들 막 헐크만큼 졸라 큰 거, 이거는 이제 건강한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딱 저같이 내추럴 일반인 생활 스포츠형 헬스인들 뭐 어느 정도는 그래도 눈에 보이잖아요. 이 정도면은. 그렇다고 해서 쟤는 건강하지 않아, 이건 아니죠. 딱 저 어느 정도 건강합니다. 물론 관절통이 이제 주기마다 오기는 하는데 <laughs> 이거는 제가 이제 헬스를 하다가 주기적으로 이제 관절이 아플 때가 있어요. 뭐 어깨가 아플 때도 있고 손목이 아플 때도 있고요. 허리가 아프기도 하죠. 아, 그러면은 제가 과연 헬스를 안 했으면 이 관절이 안 아팠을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과연 그렇습니까? 주변에 이제 30대 후반에서 40대 되시면은 저 사람들은 운동을 취미로 한 것도 아닌데, 아, 뭐 손목 터널 증후군이니 뭐 테니스 엘보니, 아, 제가 디스크가 있어 허리가 아프니, 그 사람들 운동 안 해도 그냥 현대 고질병으로 모두가 그래요. 현대인이라면은. 예, 제가 막 헬스를 하기 때문에 막 관절이 아프고, 물론 영향이 있겠죠. 근데 주변 보면 뭐 네이버 블로그나 뭐 이런 거 막 이제 뭐 허리 통증, 뭐 어깨 통증 이런 거 막 블로그 엄청 많이 하잖아. 일반인들 헬스 하시는 분들이 아닌데도 다들 아프세요. 여러분들 병원에 정형외과에 그냥 뭐 간단한 뭐 진료 보러 뭐 허리 사진 찍으러 가면은 그 사람들 뭐 다 헬스 매니아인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뭐 내가 관절 아플까봐 무서워서 막 헬스 나는 안 할래, 못 하겠어, 이거는 좀 좋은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어차피 가볍게 하시면 웬만하면 안 다칩니다. 정자세로 가볍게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하시면 관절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헬스 하는 사람들이 뭐 다쳐서 막 손목 보호대나 뭐 어디 팔꿈치에 파스를 붙이고 이제 돌아오면은 이제 헬스를 안 하는, 평소에 저 새끼 헬스 다닌다고 깝치더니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에휴 그러게 헬스 좀 적절하게 좀 작작 좀 하지 그랬어. 응? 나는 헬스 안 하니까 안 아프잖아. 약간 이렇게 좀 가는데, 이거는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이 헬스 하는 사람들을 좀 평소에 좀 꼴 보기 싫어했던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자, 런닝이나 자전거 생각했는데 일단 헬스장 가야겠다. 헬스장에도 런닝머신이 있고요. 그 자전거 기구가 있으니까요. 일단 헬스장에 가세요. 자, 노담님도 가볍게 쌈스로 시작했다가 스테로이드. 저는 여러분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사실 내추럴입니다. 네, 간혹가다 이렇게 로이더냐는 질문을 좀 많이 받는데요. 아마 가짜 내추럴 한 시즌 10쯤 되면은 아마 저한테도 좀 순번이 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약쟁이들 다 뒤졌어. 뭔 말인지 알겠죠? <coughs> 한 10년 후에 가짜 내추럴 시즌 10에 나가서 다 발라주겠습니다. <laughs> 자, 게이 hi. 아, 게이 왔나? 게이 왔는가? 자, 여성 호르몬 투약. 이런 씨.
오늘 처음 오신 것 같은데 가나다라님 바로 여기 스타일에 좀 바로 녹아 드셨네요. 아, 적응이 빠르시네. 헬스장 가시면 운동 금방 배우실 것 같아요, 가나다라님. <laughs> 빨러. 보통 처음 오신 분들은 그냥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후덜덜 약간 이러면서 그냥 이런 리액션밖에 못하는데 이제 바로 동조를 하시네요. 아주 그냥 적응력이 빠르고 가르칠 맛이 나네요. 예. 집에서 홈트 할 때 하루 쉬어도 운동에 지장 없음? 그냥 쉬고 싶어서 너가 이렇게 질문하는 거 아니야? 낚시 그만해라님? 그냥 너가 쉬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런 하남자적인 생각을 들고 혹시 나한테 온 거라면 잘못 생각한 거야. 자, 물어보면 씨발 친절하게 답변을 해줘야지. 씨발? 지금 나보고 씨발이라고 했냐? 너도 돼지고 싶냐? 이런 씨. <clears throat> 자, 일주일 중에 하루 쉬면 운동에 지장 없냐고요? 지장 있죠. 예, 하루치 운동을 안 한 몸이 됩니다. 여성 호르몬 투약 의혹이라는 거 보면 시청자들도 당장 게이로 본다는 거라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전 게이한테 먹히는 얼굴이라서 그런 의혹은 사실 뭐 현실에서도 가끔 그렇게 들어요. 게이들한테 약간 게이들만의 신호로 이렇게 추파도 좀 받고 flirting도 좀 받고요. 그래서 딱히 이렇게 뭐 놀랍지도 않습니다. 아니 뭐 헬스장 다니는 사람들도 일주일 중에 하루 쉬는 사람도 있잖아. 그쵸, 있죠. 그런데 약간 이렇게 질문하시는 양반들은 약간 그냥 쉬고 싶어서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많고, 하루 정도는 쉬어도 되겠지 하는 게 이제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3일이 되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네, 진짜 헬스장 다니는 사람들은 그 하루 쉬는 거를 굳이 안 물어봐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냥 스스로들이 알아요. 휴식도 운동이다 하면서 딱 정확히 하루만 쉽니다. 그런 거에 하루 쉬는 거에 의구심을 갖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그죠? 근데 너는 지금 딱 보니까 아, 쉬고 싶은데 저 새끼가 쉬라고 하면 쉬어야지. 딱 이거야. 너는 이미 내 손바닥 아니야. 알았냐? 아니 씨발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는 거지 부정적으로 답변해. 자꾸 이렇게 욕할 거야? 여기 되게 깨끗한 방이거든? 여기 어디 키즈카페라고 얘기해도 사람들 속을 정도로 되게 클린한 방송인데 자꾸 이렇게 욕하면은 나 가만 있지 않을 거야.